여러 논란 속에 서부 컨퍼런스 9위 수성이 목표가 되어버린 LA 레이커스. 설상가상 원정 11연패를 이어가고 있는 그들의 오늘 상대는 리그 최고의 에너지 레벨을 자랑 중인 토론토 랩터스였습니다. 이미 지난 맞대결에서도 실망스러운 패배를 당했던 레이커스. 하지만 레이커스의 경기 출발은 의외로 훌륭했습니다. two-way 계약 신분으로서 전격 선발 출전의 기회를 잡은 웨인 가브리엘은 1쿼터에만 3점 2개 포함 14점을 몰아치는 깜짝 활약을 펼쳤고, 그 와중에 러셀 웨스트브룩 또한 깔끔한 3점 슛을 성공시키는 등 레이커스의 초반 화력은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물론 경기당 스틸 3위, deflection 1위에 오르며 리그 최고 수준의 hustle 플레이를 펼치고 있는 토론토는 빠른 반격에 나섰습니다. 토론토는 1쿼터에만 4개의 스틸을 기록하며 자신들의 장점을 선보였고, 파스칼 시아캄과 프레드 밴블릿의 연속 득점을 통해 초반 열세를 딛고 리드를 가져오는데 성공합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1쿼터 주도권을 잡은 쪽은 레이커스였습니다. 팀의 에너자이저 역할을 맡은 가브리엘의 활약은 계속해서 이어졌고, 스탠리 존슨과 오스틴 리브스 등 젊은 선수들의 득점을 앞세운 레이커스는 1쿼터를 3점차 리드로 마치는데 성공합니다. 2쿼터 레이커스의 준수한 경기력은 계속되었습니다. 비록 웨스트브룩은 관중들에게 볼을 넘겨주는 팬서비스를 선보이긴 했으나 이후 템포 푸시에 이은 레이업을 올려놓으며 만회에 성공했고, 레이커스는 좋은 수비까지 보여주며 경기 흐름을 놓지 않았습니다. 선수들의 얕은 안조는 물론 턴오버까지 겹치며 공격에 어려움을 겪던 토론토는 팀의 주득점원으로 성장한 게리 트렌트 주니어가 3점 슛에 이어 floater까지 올려놓으며 추격전을 개시했으나 레이커스는 상대와의 득점 공방전에서 밀리지 않았습니다. 웨스트브룩의 정확한 패스는 말릭 몽크의 컷인 덩크로 연결되었고, 스탠리 존슨과 르브론 제임스는 환상적인 give and go 플레이를 펼치기도 했죠. 여기에 레이커스는 웨스트브룩의 깔끔한 드라이빙 레이업과 르브론 제임스의 속공 득점까지 보태며 간격을 더욱 벌려나갑니다. 전반전 레이커스의 경기력은 팬들이 알고 있던 모습과는 분명 차이가 있었죠. 그나마 토론토 입장에서 다행이었던 점은 쿼터 막판 백업 big man 프레셔스 아치와가 힘을 내며 추격의 발판을 마련했다는 것이었고, 결국 전반전은 레이커스의 4점차 리드로 종료됩니다. 한때 11점 차까지 끌려다니던 토론토는 좋은 쿼터 마무리에 성공했고, 그들의 기세는 3쿼터 초반까지 이어졌습니다. 파스칼 시아캄의 and one 플레이로 기분 좋은 후반전 출발에 나선 토론토는 스카티 반즈가 스틸에 이은 속공 덩크슛을 꽂아넣더니 step back 점퍼까지 성공시키며 팀 공격을 이끌었습니다. 그렇게 경기 흐름을 잡은 토론토는 트렌트 주니어의 3점으로 역전을 만들어내더니 레이커스의 공격이 정체된 틈을 놓치지 않으며 어느새 7점 차까지 간격을 벌립니다.
평소에 레이커스라면 이 시점에서 무너질 수 있었던 상황. 그러나 레이커스는 웨스트브룩의 패스를 받은 드와이트 하워드의 덩크와 르브론 제임스의 and-one 플레이를 통해 곧바로 반격에 성공합니다. 토론토는 3쿼터에만 12점을 몰아친 스카티 반즈를 앞세워 간격 유지에 나섰지만 레이커스는 오늘 그답지 않은 슛감을 보여준 웨스트브룩의 3점으로 동점을 만들었죠. 결국 경기는 다시 접전 양상으로 흘러갔고 러셀 웨스트브룩의 오늘 경기 세 번째 3점 슛과 크리스 부시에이의 putback 레이업을 주고받은 두 팀은 3쿼터를 1점 차 접전으로 마칩니다. 그렇게 운명의 파이널 쿼터가 시작되었고 레이커스는 르브론 제임스의 멋진 driving 레이업과 컷인 덩크슛을 통해 먼저 앞서 나가나 했지만 공격 리바에서 우위를 보이던 토론토는 크리스 부시에이의 세컨 찬스 득점과 웨스트브룩의 에어 볼로 만든 공격권을 아치우와의 3점으로 연결시키며 역전을 만드는데 성공합니다. 물론 오늘 경기 내내 접전을 이어가던 레이커스는 작전 타임 이후 르브론 제임스의 화끈한 backdoor cut-in 덩크슛과 위력적인 블록을 통해 분위기에서 크게 밀리지 않습니다. 이후 레이커스는 르브론의 패스를 받은 오스틴 리브스의 코너 3점 슛과 에이브리 브래들리의 외곽 지원으로 4점차 리드를 잡습니다. 그러나 레이커스의 좋았던 흐름은 끊기고 말았는데요. 토론토는 선수들의 사이즈 우위를 앞세우며 레이커스의 스몰 라인업을 공략했고 레이커스는 상대의 노골적인 페인트 존 진입을 제어하지 못합니다. 그렇다고 공격을 통해 수비 문제를 메우지 못한 레이커스는 위기에 빠졌고 스카티 반즈는 레이커스의 수비 로테이션을 공략하며 driving 덩크를 터뜨립니다. 레이커스 입장에서는 뼈아픈 수비 실수였고 결국 토론토는 종료 3분을 남기고 리드를 가져오는데 성공했죠. 이제 남은 시간이 그리 많지 않은 레이커스, 그들의 희망은 르브론 제임스였고 르브론은 타임아웃 이후 묘기에 가까운 fadeaway 3점을 터뜨리며 레이커스의 재역전을 만들어냅니다. 그러자 토론토는 오늘 절정의 득점력을 뽐내던 스카티 반즈의 and-one 플레이로 빠르게 응수에 나섰죠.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두 팀의 대혈투가 이어지는 가운데 레이커스가 르브론의 골밑 득점으로 동점을 만들자 게리 트렌트 주니어가 3점 슛을 성공시키며 토론토는 결코 주도권을 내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레이커스에는 르브론 제임스가 있었고 무서운 집중력을 보여주던 르브론은 동점 3점 슛을 터뜨리며 4쿼터에만 무려 16득점을 몰아치는데 성공합니다. 그러나 토론토는 동점은 허용하되 역전까지 내주지는 않았습니다. 종료 26초 전 트렌트 주니어가 또 하나의 3점을 성공시킨 순간 스코티아뱅크 아레나에 모인 관중들은 열광의 도가니에 빠집니다. 이제 3점차 열세에 놓인 레이커스에게 남은 시간은 25초. 르브론의 동점 3점 시도는 림을 외면했으나 웨스트브룩이 리바운드를 걷어냅니다. 오늘 무려 3개의 3점을 성공시킨 웨스트브룩은 자신있게 슈팅을 시도했고
Russ to tie
그렇게 경기는 팬들에게 익숙했던 버럭 엔딩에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웨스트브룩의 3점 시도는 아예 림조차 맞추지 못했고 남은 시간을 감안하면 레이커스의 남은 선택지는 파울 작전 뿐이었죠. 그런데 이때 토론토 선수들은 볼 간수에 실패했고 스틸에 성공한 웨스트브룩이 빠르게 하프라인을 넘기 시작합니다. 수천 번도 더 실패해본 슛입니다. 방금도 실패했던 슛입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자신 있습니다. 팀의 운명을 짊어진 웨스트브룩이 마지막 3점 슛을 시도합니다.
It's Russ. Russ to tie the game. He's got it. Russ has got it. Westbrook with .4.
버럭 시니어, 당신은 도대체 어디까지 내다보신 겁니까? 직전 3점 실패로 팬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했던 웨스트브룩은 극적인 동점 3점 슛을 성공시키며 모든 것이 다 계산되었던 것임을 증명했습니다. 결국 경기는 버럭 엔딩이 아닌 해피 엔딩이 전개되었고 웨스트브룩이 토론토의 마지막 공격까지 저지하며 그렇게 두 팀의 대혈투는 연장전으로 향하게 됩니다. 연장전 흐름을 가져온 레이커스는 오스틴 리브스의 driving 레이업과 르브론 제임스의 골밑 득점으로 리드를 잡아나갑니다. 특히 종료 2분 전 르브론이 보여준 멋진 블록슛은 경기 분위기를 레이커스 쪽으로 가져오게 하기 충분했죠. 물론 토론토 또한 이대로 무기력하게 물러나지는 않았습니다. 4쿼터부터 활약이 좋았던 트렌트 주니어의 레이업으로 동점을 만든 토론토는 파스칼 시아캄이 자유투를 얻어내며 리드를 잡을 기회를 잡습니다. 그러나 그는 두 번째 자유투만을 성공시키는데 만족해야 했고 종료 30여 초 전 웨스트브룩이 매우 중요한 공격에 나섭니다. 수비가 몰린 것을 인지한 그는 무리한 야투 시도를 하지 않았고 웨스트브룩의 패스를 받은 브래들리가 역전 3점 슛을 성공시킵니다. 여러분, 클러치에서 냉정한 웨스트브룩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한편 브래들리의 3점은 토론토에게 치명타였습니다. 오스틴 리브스와 웨스트브룩은 스카티 반즈의 공격 시도를 막아냈고 브래들리의 자유투로 간격이 4점 차까지 벌어진 종료 12초 전 패색이 짙어진 토론토의 마지막 공격 시도는 웨인 가브리엘의 멋진 블록슛에 저지당합니다. 참고로 이때 리바운드를 잡은 웨스트브룩은 트리플 더블 달성에 성공했죠. 그리고 경기는 레이커스의 승리로 마무리됩니다. 오늘의 WEST는 러셀 베스트브룩입니다. 경기 내내 비교적 안정적인 활약을 선보인 그는 극적인 동점 3점슛 포함 22득점 10리바 10어시를 기록하며 이번 시즌 가장 기억에 남을 경기를 펼쳤습니다. 오늘의 worst는 4쿼터와 연장 구간에서 단 2득점에 그치며 자신의 역할을 다하지 못한 프레드 밴블릿입니다. 빠와 까를 모두 미치게 만드는 남자 러셀 웨스트브룩. 그러나 오늘만큼은 그를 러셀 베스트브룩이라 부르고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